번째로는 주유 덱이에요. 주유 같은 경우가, 주유는 아, 요거 랭킹 이벤트에서 받을 수 있거든요. 아무나 못 받아요. 서버 대 랭커, 랭킹 백 등까지였나? 주유 조각을 받을 수 있어. 요거는 그 태영님인가? 그 네이버 라운지에다가 정리해 두셨더라고요. 랭킹 이벤트 뭐뭐 있다, 뭐, 어, 법정도 주고 뭐 여러 가지 주는데, 주유가 이제 첫 번째 줍니다. 일 일차랑 사 일차인가? 어, 주유를 주는 이벤트가 두 번 있어요. 첫 번째가 무슨, 어, 황건적 레벨이었나? 뭐 그렇고, 아무튼 이 성장 관련된 이벤트거든요. 그래서 내가 좀 열심히 했고 과금을 했다 하면은 어, 뭐 백 등까지는 어느 정도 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근데 물론 이제 이 랭킹 보상 자체가 차등으로 주어져요. 이십 등까지는 스무 개, 뭐 삼십 등까지는 뭐 열 개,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좀 백 등까지는 간당간당 할 거예요. 어, 조각 받기가 좀 힘들 겁니다. 아까 주유를 풀성으로 많으니까 뭐 명함 까, 그치, 가는 것도 좀 힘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랭커들에게만 좀 주어지는 그런 덱이라 보시면 되겠는데, 이 덱 같은 경우에는 어, 좀 욕심을 내본다면, 저도 뭐 이제 마초도 할 거고 하니까 욕심이 이제 나거든요. 그 정도라고는 생각해요. 그래서 만약에 제가 랭킹을 든다면 이 덱도 한번 가볼까 싶습니다. 가장 이제 이 덱이 좋은 점이라고 생각하면은 할 수 있는 거는 책략 덱이거든요. 지금 볼 수 있는 책략 덱이 이제 어, 사마이 덱이랑 음, 장각 덱이 있어요. 그 다음이 주유 덱이죠. 요렇게 세 개가 있는데, 어, 스킬 자체가 책략 스킬, 그리고 연타 스킬, 그리고 뭐 씨씨기 관련된 액티브 스킬, 그리고 뭐 무력 액티브 스킬 뭐 이렇게 있는데, 일단 책략 스킬 자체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책략 덱은 하나는 가야 돼요. 제가 볼 때. 음. 아, 이 얘기를 안 드렸다. 자, 이 게임에서는 덱 세 개를 무조건 만드셔야 됩니다. 어떻게 되든 간에 덱 세 개를 운영해야 됩니다. 어, 황건이라는 게, 황건을 레벨을 올려야 이제 이, 이거로 인한 혜택이 되게 많거든요. 황건 레벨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내가 소탕을 해서 얻는 그런 재화뿐만 아니라 황건 레벨이 올라가야 뭐 어떤 시스템이 오픈이 되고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이 황건을 얼마나 많이 잡느냐, 내가 좀 더 강해져야겠다는 어떤 그런 목표의식을 주어주는 게 이 황건의 레벨이거든요. 어, 그거를 하는 데 있어서 황건 레벨이 올라가면은 덱 세 개까지 요구를 해요. 덱 세 개로 공격을 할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덱 세 개를 만드셔야 되는데, 일단 첫 번째로는 그중 하나가 마간항. 마간항이 일단 이 황건 이런 데에서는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할 게 책략덱 하나는 좀 해줘야 되는데, 거기서 저는 이제 이 중 세 개를 할 거다. 이 중 세 개 중 하나를 할 거다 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주유덱 같은 경우에는 좋은 점은 어, 일단 뭐 무료다. 어, 랭킹 이벤트로 이제 주유를 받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 이제 마간항. 마간항이 제가 볼 때 이제 좀 이제 교복덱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교복덱을 카운터 칠 수 있으니까 나중에 전쟁을 하게 되면, 사실 이런 게임 뭐 전쟁하려고 하는 거지 뭐 성장하려고 하진 않잖아요. 저는 좀 그런 데에서 이점을 많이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주유덱을 가능하면 좀 가보고 싶어요. 두 번째로는 좀 주유덱을 가야 되지 않을까. 어, 좀 그런 목표를 가지고 열심히 달려볼 생각이거든요. 아, 보라덱이 풀성이어도 안 쓰는 게 나은가요? 아, 좋은 질문입니다. 음, 이거 좀 주제를 벗어나긴 하는데, 초반에는 좋습니다. 초반에는 좋다고 생각하는데, 결국 어, 좀 어떤 성급의 차이가 있어요. 성급으로 인한 차이가 있고, 초반에 보라덱이 좋은 이유는 이 스탯을 많이 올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성급을 올리면 스탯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전에 영상을 올렸었는데 뭐 팁 중에 하나였죠. 그랬는데 이게 문제는 레벨이 올라도 스탯이 올라갑니다. 근데 이게 이 게임이 레벨이 만렙이 막 백이십인가? 엄청 높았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어, 그로 인해서 이 스탯으로 얻는 이점 자체가 점점 이제 의미가 없어지는 거죠. 나중에는 성급의 어떤 그런 차이도 물론 어, 풀성이면은 어느 정도 비벼볼 수 있겠다 생각이 들겠지만 어떤 성장치도 있겠고 그 고유 스킬이 가지고 있는 어떤 스킬의 효과 자체도 좀 어, 아무래도 사성은 조금 안 좋고 어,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결국은 오성들을 좀 모으셔야 됩니다. 어, 소과금이든 무과금이든 뽑기 많이 주긴 하거든요. 뽑기를 많이 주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내가 이 덱을 꾸려야겠다 하면은 어느 정도는 아마 꾸리실 수는 있을 겁니다. 뽑기를 워낙 많이 주기 때문에. 아무튼 뭐 그런 질문에 대해서는 답을 좀 드린 것 같고 <clears throat> 어, 요렇게 될 것이다. 책략 덱 하나 갈 건데 저는 주요 덱을 어, 이 군으로 좀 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그래도 뭐 서버에 따라서 경쟁이 빡세다면 주유 덱은 좀 포기를 해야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육손 같은 경우에는 어, 이건 뽑기로만 얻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거 뭐야, 그냥 맹장 뽑기. 어, 뽑기 횟수를 많이 늘려야 됩니다. 육손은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염홍 같은 경우가 이제 폐업인데 얘가 한 십일 차 폐업인가? 되게 늦게 나와요. 음, 좀 늦게 나오는 영웅입니다. 그래서 그전에는 육손에다가 주유에다가 염홍을 못 쓰니까 이때 저는 채문희 뭐, 어, 뭐 이런 거 썼던 것 같아요. 보현사, 채문희 보현사 이런 거 쓰다가 염홍으로 갈아타면 됩니다. 십일 차쯤에 나오는 어, 염홍으로 갈아타시면 얘네도 연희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갈아타시면 되겠습니다. 좋은 영웅 조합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음, 주, 주유 염홍 육손덱에 대해서도 좀 얘기를 드려봤고요.